안녕하세요, 현재예요.
네, 저희는 카페 추천을 위해 일칠공삼을 가고 있습니다.
원철이 형
신원철 씨가 추천해준 데고요.
포항에 몇 년 동안 있으셨죠?
사 년이요.
형 포항 사 년에 있었어요? 저 육 년이에요. 칠 년 차예요 지금.
오.
오,
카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야, view가 미쳤어요. 야, 데이트 코스인데?
풀빌라를 갔다가 맛있는 밥을 먹고 그다음에 이 차로 이 카페를 오기 딱 좋은 곳이에요.
와, view는 이거 진짜 미쳤긴 했네요.
오, 뭐야?
안이 또 기가 막혀요.
오, 오,
박수 한번 드릴게요, 원철 씨.
형 이거 맛있어. 이거 먹어.
어때? 형, 전 이거, 이거 먹을래.
아이
오, 형 근데 view가 미쳤다.
날씨가 약간 이 퍼센트 아쉽긴 한데
네, view가 미치긴 했어요. 역대급입니다. 인스타 감성에 최적화된 카페다. 완벽하다.
진짜로 view가 좋아. 커피랑 또 빵은 먹어봐야 알겠지만 맛있게 생겼어. 근데 빵도
자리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넓고.
그냥 여기가 디저트들이 많아서 브런치 카페 느낌으로 오시고 싶으면 여기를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둘이 오면 저는 약간 이런 캠핑 의자 이런 데 앉아서 먹으면
선배가 가는. <laughs> 형, 저 갈라 했어요. <laughs>
분명히 나온 걸 알았을 텐데 꼼짝도 안 하는 이규백.
아, 전 갈라 했는데, 아, 형 반응이 너무 빠르네. 역시 공격수다. 우와.
이게 왜 엉덩이 딱 붙이고 있더라?
야, 야, 잠깐만.
아, 근데 이거
야, 야, 잠깐만, 나 기분 좋아졌어.
아, 이거, 이거.
야, 내 거 맛있어 보이지?
아, 형, 저, 어.
와, 근데 와, 근데 커피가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어때, 현재?
아, 이거 색감 보세요.
아, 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예쁘다.
딱.
끝났습니다.
야, 이건 인스타 감성 제대로 해줘. 에?
야, 근데 이것도 영롱해.
사진으로, 그러니까 저도 사진으로 보고 이거 보는 거예요.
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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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냐?
하, 한 잔씩 이거 짠이나 하시죠?
짠.
짠을 짠을 친다.
아재 감성으로. 아, 아재.
건배사 없습니까?
저 할게요.
아, 바로 아, 언제 하냐?
그냥 하시죠. 짠.
아니다.
아무리 생각 생각이 안 나요. 이 반응 뭐야?
야, 너무 신데?
붙어서 이렇게 단 건가?
야, 야, 진짜 먹어봐.
난 괜찮은데 근데?
그래?
형이 형을 못 먹나?
너무 커피인데 이거 사실 라떼, 라떼인 것 같아요. 라떼인데 이게 뭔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 너무 맛있어요.
그 밑에는? 다 어떻게?
아, 원철이 이거 잘 많이 잘라본 솜씨가 와, 장난 아닌데요, 원철이 형?
Sweet하시네요.
아, 스윗남 신원철.
Sweet남.
크로플 위에 아이스크림 딱 얹어줘서? 우리 현재 아
맞아요.
아니다.
어, 맛있다.
아, view가 진짜 끝장난다.
잘라주세요, 형. 원철이 형. 해주세요.
내가 자를게.
손 없어?
못 자르겠는데? 너무 멀어가지고.
그러니까 원철이 형 해주세요.
이게 망한 것 같아. 멤버에 대해서 한마디 해줘야 돼요. 이거 멤버 이거 잘못됐어요.
나 손에서 아이스크림 딱 올려줄게.
야, 크지 않아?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다고 한 입에? 이거 한 입.
먹방 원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한
나이 많은 형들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 정도면 와이비 아니야? 맞지?
원철이 형은 딱 턱걸이지. 원철이 형 몇 살? 스물네 살. 늙었어 원철이 형.
진짜 줄게. 진짜죠. 진짜죠. 아니, 호떡. 나 호떡 재질.
와, 나 호떡 진짜 좋아하는데.
호떡 재질이야.
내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근데. 달아요.
이거 나 애기네.
단 걸 좋아해가지고.
역시 애기. 애기 규백.
얘 얘가 더 맛있어.
나는 약간 그렇게 했잖아.
역시 저도 이거요.
얘가 더 맛있다.
이게 더 맛있는데. 아유, 늙어가지고 이 형은 이제
나이가 먹긴 먹었나 보네.
달고 짜고 이제 이런 거 잘 못 먹는데요.
구수하고 진한 거.
약간 힐링이 되는 느낌이죠, 여기 앞에 있으면.
어, 저기 건졌는데.
알갱이 먹고 싶은 원철이 형.
야, 맛있어, 맛있어. 야, 야.
<laughs>
야, 이거다. 규백이 하나 건져줘야 되네. 먹을수록 맛있는 맛.
아,
먹을수록 매력 있네.
망한 것 같다 이 컨텐츠. 다 해치웠습니다. 이렇게 점심을 먹고 또 이거 얼마나 맛있으면 배가 부른데도 다 먹겠습니까? 맞죠? 가시죠 이제.
마무리하시죠.
저희는 다 먹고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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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렇게 큰 거울도 있고 맞죠?
좋, 좋네요.
딱이에요. 어, 내려가는 길도 있어요? 한번 내려가 볼까? 아니다. 계단을 통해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쫙, 예, 이렇게 이제 인스타 사진 뭐 금방 건질 수 있습니다 이거. 예.
끝났어요?
아, 이 돌탑 오, 이거 올릴 수도 있네요.
올려야죠, 형.
돌 하나 쪼시죠?
진짜
나는 황금, 황금돌.
봐야 돼. 떨어뜨리면 다 깨지는 거잖아.
떨어지면 인생 망하는 거.
어.
세 명 다 올려보도록 해.
뭐야?
야, 여기는 좀 빡세. 야, 여기 하나 하자.
여긴.
아, 인생 망하고 싶진 않은가 보다. 황금돌.
그 정도면 야, 이루어지지도 않는다, 야.
아, 너, 야, 이거 돌이 아니고 자갈이잖아.
어, 뭐 이렇게 뭐라 해? 이거 아니잖아. 아니잖아. 아무 때나 올려도 돼?
이쪽에 올려도 되고, 아무 때나 올려도 되긴 해. 됐어. 손 뭐 비셨어요?
이렇게 소원도 빌 수 있습니다. 여기로 오면 딱 완벽하죠. 뭐 다음에 뭐 먹고 기도하고 사진 찍고.
산책도 하고. 응.
좋았다.
성공. 인정 드릴게요, 형.
나랑 같이 다니면 이런 거 볼 수 있다.